NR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여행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가장 혁신적이고 고급스러운 차량들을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오늘은 독일 엔지니어링의 정수를 담아 성능, 럭셔리, 첨단 기술을 완벽하게 결합한 2026 BMW 모터홈 RV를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모터홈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며 이동식 주거 공간의 개념을 완전히 재정의합니다. 2026 BMW 모터홈 RV는 첫인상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BMW 특유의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모터홈에 최적화된 외관은 전면부의 상징적인 kidney 그릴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조명을 더했고, adaptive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어떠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유선형의 aerodynamic 차체 라인은 공기 저항을 줄여 효율성을 높이며 경량 알루미늄 복합 소재를 사용해 대형 차량임에도 민첩성을 유지합니다. Active 에어 커튼과 완전 통합형 solar roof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며 주행 중에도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회수하는 첨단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진정한 매력이 펼쳐집니다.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를 목표로 설계된 실내는 넓으면서도 아늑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수제 가죽, 지속 가능한 목재 trim, brushed 알루미늄 디테일, 맞춤형 ambient lighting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메인 라운지 공간에는 마사지 기능과 온도 조절 기능이 포함된 모듈형 시트가 배치되어 있으며 필요시 full size 침대로 변환됩니다. Panoramic smart glass 창문은 조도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어 프라이버시와 편안함을 보장하며 65인치 OLED retractable 디스플레이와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private 극장 같은 몰입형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운전석은 미래지향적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full digital curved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 인포테인먼트, 실시간 교통 정보를 통합하며 BMW AI 주행 어시스턴트는 자연어 음성 명령, haptic 터치 피드백, 예측 경로 계획 기능을 제공합니다. 레벨 4 자율주행 기술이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도 손쉽게 지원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충돌 방지, 차선 중앙 유지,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능으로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주방과 dining 공간 또한 기능성과 럭셔리를 완벽히 결합했습니다. 인덕션 쿠커, convection 전자레인지, dual zone 냉장고, 내장형 커피 스테이션, 쿼츠 countertop을 갖춘 고급 주방은 이동 중에도 최고의 요리를 즐길 수 있게 합니다. 효율적인 수납 공간이 곳곳에 마련되어 있으며 변환 가능한 테이블은 dining 공간뿐 아니라 업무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여가와 업무를 모두 지원합니다. 침실은 고급 호텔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메모리폼 기술이 적용된 king size 조절형 침대, 개별 온도 제어, 완전 방음 설계로 최상의 수면 환경을 보장하며 스마트 옷장 시스템과 헬스 모니터링 피트니스 mirror가 탑재되어 편의성과 웰빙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욕실은 rainfall 샤워, 스마트 온도 조절, 난방 바닥, 친환경 물 관리 시스템을 갖추어 지속 가능하면서도 안락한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구동 시스템은 첨단 전기 powertrain으로 구동되며 즉각적인 토크 반응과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고용량 전고체 배터리는 긴 주행 거리를 보장하고 초고속 충전으로 25분 만에 10에서 80% 충전이 가능합니다. 회생제동 시스템이 에너지 효율을 높이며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은 고속도로와 거친 도로 모두에서 균형 잡힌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연결성과 엔터테인먼트 측면에서도 최고 수준입니다. 내장된 5G 기술로 끊김 없는 스트리밍, 화상통화, 원격 업무가 가능하며 세계적인 오디오 브랜드가 튜닝한 몰입형 3D 오디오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콘서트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스마트 홈 통합 기능을 통해 조명, 온도, 가전제품, 보안을 대시보드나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어 언제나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2026 BMW 모터홈 RV는 단순한 차량이 아닌 BMW 주행 역학과 지속 가능하며 고급스러운 여행의 미래를 상징하는 걸작입니다. 성능과 혁신, 럭셔리를 동시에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 2026 BMW 모터홈 RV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NR Car Reviews를 구독해주세요.